마귀가요, 저를 정말 잘 알아요. 첫 번째 잘 아는 건 뭐냐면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걸 알아요. 그리고 또 마귀가 뭘 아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는 있구나라는 걸 알아요. 이 멀어진다라는 것은 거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방향을 얘기하는 거예요. 딱 달라붙어 있어도 등을 지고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표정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. 우리는요, 하나님과 거리로는 절대 멀어질 수 없어요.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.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방향은 다르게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등을 돌려버리면 그분과 내가 함께 있지만, 내가 예수 안에 있지만, 내가 그분의 자녀이지만 하나님과 등 돌리고 살면 그분의 영향을 하나도 못 받고 살아요. 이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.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얘기는 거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의미하는 거예요.